저희 조코피티비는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티나인 필름, 고객의 차도 내 차처럼 꼼꼼하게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코피티비 조현일입니다. 자, 브래들리 빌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피닉스 선즈 이야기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피닉스 선즈가 감독을 마이크 부덴홀저로 바꿨죠. 저 뒤에 나와 있는 이 프랭크 보겔 감독을 경질하고 아주 훌륭한 관리자이자 또 아주 훌륭한 managing 능력을 자랑하는 부덴홀저 감독을 데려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프랭크 보겔 감독에서 부덴홀저 감독으로 바뀐 부분이 큰 업그레이드 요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오히려 지난 시즌보다 더 성적이 좋지 못하고 상황은 더욱더 악화되는 느낌입니다. 아, 피닉스 선즈 현재 성적은 십오 승 십팔 패인데 놀랍게도 퍼시픽 디비전 꼴찌입니다. 그러면 서른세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이제 뭐 시즌 일정의 절반을 향해서 가고 있잖아요. 갈 길이 바쁩니다. 예, 전력 보강의 요인도 크지 않기 때문에 아, 피닉스 선즈 입장에서는 매 경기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왜 피닉스 선즈가 이 지경이 됐는지, 예, 그리고 브래들리 빌은 얼마나 피닉스에서 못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닉스, 네, 이 불사조 팀인데 추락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 연패를 비롯해서 열 경기 삼 승 칠 패, 십오 승 십팔 패, 서부 컨퍼런스 십이 위, 퍼시픽 디비전 꼴찌입니다. 그리고 해당 기간 사 연패 가운데 이 패는 피닉스 선즈의 빅쓰리가 정상적으로 출전한 풀 전력이었어요. 예, 브래들리 빌, 데빈 부커, 케빈 듀란트가 뛰었지만 두 번이나 졌습니다. 예, 특히나 가장 최근에 열렸던 인디애나 페이서스전 졸전 끝에 garbage game으로 원정에서 졌고요. 최근 열 경기만 놓고 보자면 백십 득점에 그쳐 있습니다. 실점이 백십오 점 오 점이니까 득실점 차이가 마이너스 오 점 오 점. 대단히 큰 편이죠. 네, 필드골 사십육 점 팔 퍼센트, 삼 점 삼십칠 점 일 퍼센트. 아이 뭐 그럭저럭 괜찮네라고 할 수 있지만 아, 공격의 효율 좋지 못했고요. 네, 그 다음에 defensive rating 완전히 무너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결국에는 균형이 맞지 않는다는 뜻이잖아요. 공수 밸런스가 떨어지다 보니까 어, 기록은 괜찮아 보이는데 성적은 엉망이야. 세부 지표로 가보면 더 개판이라는 거죠. 그리고 현재 피닉스의 페이스가 이십오 위입니다. 달릴 수 있는 팀은 아니죠. 왜냐? 베테랑들이 많고 데빈 부커는 지금 뭐 삼십 대 초반처럼 뛰고 있고 브래들리 빌 전성기에서 내려왔고 듀란트 팔십팔 년생입니다. 이 페이스가 이십오 위인데 그렇다면 수비라도 잘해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defensive rating이 무려 이십오 위입니다. 공격은 그럭저럭 괜찮아요. 공격은 탑 텐이에요. Offensive rating은 어, 십 위인데 defensive rating이 이십오 위다 보니까 net rating이 마이너스 이 점 삼, 전체 이십입니다. 이 말인 즉슨 지금 피닉스 선즈는 명백히 하위 팀이라는 거고, 이게 승률이나 혹은 디비전 순위뿐만 아니라 이런 rating을 보더라도 정말 못할 수밖에 없구나. 어, 세상이 억까하고 있는 게 아니라 피닉스는 못할 만해서 이 정도 성적에 그쳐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브래들리 빌도 이 상황에 대해서 또 한마디 했습니다. 물론 뭐 브래들리 빌도 많은 경기를 빠져있고 또 부진한 경우도 있지만 뭐 팀의 부진에 대해서 또 이야기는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아, 진짜 우리 모두 다 엄청나게 화가 나 있고 행복하지 않다, 아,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이건 좋은 걸 수도 있다. 왜냐하면 사 연패 이후에도 웃거나 행복해하는 선수가 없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지금 화가 나야 되고, 아, 라커룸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못한 게 오히려 당연한 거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데빈 부커 역시도 아, 지금 우리 분위기가 굉장히 다운되어 있는데 계속해서 나가서 열심히 싸워야 된다. 아, 이런 얘기를 했고, 하지만 지금 아, 우리 팀의 생산력, 아, 아웃풋은 뭐 굉장히 좋지 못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데빈 부커, 브래들리 빌 모두 다 지금 피닉스 선즈가 부진한, 예, 그런 이 원흉 가운데 하나인데, 자, 이 두 명이 빠르게 살아나지 못한다면 피닉스 선즈는 아마도 시즌 내내 오 할 승률과 싸워야 될 가능성이 높겠죠. 더 이상 케빈 듀란트가 혼자 힘으로 캐리할 수 없잖아요. 네, 그렇다면 롤 플레이어들 뿐만 아니라 그 전에 이 옵션, 삼 옵션, 이 완전 사이드킥들의 활약이 필요한데 두 명 다 지금 제 몫을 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출전 시간에 대한 이야기도 할 수밖에 없는데, 아, 사실 부덴홀저 감독의 가장 큰 강점은 뭐 애틀랜타 시절도 마찬가지였고, 예, 밀워키 벅스 시절에도 그랬습니다만 주전들의 출전 시간 관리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자, 하지만 올 시즌 현재 듀란트가 삼십육 점 일 분을 뛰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수치라고 볼 수는 없지만, 예, 그래도 듀란트의 나이를 감안한다면 이 부덴홀저 감독이 듀란트를 제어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슈퍼스타들의 출전 시간들은 본인이 정합니다. 예, 감독이 아무리 줄이고 싶어도 르브론, 듀란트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뛰고 싶은 출전 시간대와, 예, 그리고 뛰고 싶은 구간들을 미리 상의해서 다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천하의 부덴홀저 감독도 지금 듀란트 출전 시간 줄이지 못하는 거죠. 자, 케빈 듀란트가 전반에 비해서 후반의 퍼포먼스가 좋지 않습니다. 왜냐? 많이 뛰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발은 무뎌지고, 예, 그 다음에 숨은 차오르고, 예, 그리고 무릎에 손이 가는 경우도 많고, 데빈 부커가 팀 내 일 위인데 듀란트가 팀 내 이 위입니다. 팔십팔 년생이 삼십육 점 일 분, 많아도 너무 많은 거죠. 자, 그리고 시즌 초반에 듀란트 종아리 부상으로 승률이 급전직하했죠. 네, 일 승 칠 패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사타구니 부상을 입었던 데빈 부커는 시즌 내내 야투 난조에 시달리고 있어요. 데빈 부커의 올 시즌 야투 성공률이 굉장히 좋지 못합니다. 사십삼 퍼센트, 삼 점 삼십사 점 삼 퍼센트. 완전히 효율이 박살났죠. 자, 물론 평균 이십사 점 육 득점에 어시스트 육 점 육 개 기록하고 있는 선수를 엄청나게 부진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지금 부커가 확실히 올림픽 출전 후유증, 예, 그 다음에 지난 시즌 대비 부진하다, 이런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브래들리 빌, 예, 올 시즌에 이미 열 경기를 결장했습니다. 부상 종합 세트예요. 나오면 괜찮게 합니다. 예, 십팔 득점, 그리고 야투 성공률 사십팔 퍼센트, 삼 점이 삼십구 점 이 퍼센트니까 그냥 뭐 이 생산력만 놓고 보자면 나쁜 건 아니죠. 하지만 브래들리 빌이 받는 금액을 감안한다면 재앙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출석률이 여전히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듀란트는 많이 뛰고 때로는 일 옵션에 대한 데빈 부커는 굉장히 부진하고요. 브래들리 빌은 역시나 와리가리합니다. 뛰었다 말았다 뛰었다 말았다 잘했다가 못했다가 지속성이 없는 거죠. 연속성이 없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주전인 유서프 너키치 최악, 그 다음에 타이어스 존스도 그냥 뭐 그저 그런 활약, 로이스 오닐 부상 중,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죠. 자, 브래들리 빌은 연봉이 오십 밀이 넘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들어서 분위기가 좋지 못하면서 마이크 부덴홀저 감독이 칼을 빼들었습니다. 브래들리 빌과 예, 그리고 유서프 너키치를 벤치로 내리기로 결정을 했고요. 자, 대신에 루키인 라이언 던과 아, 그리고 베테랑 빅 맨인 아, 메이슨 플럼리를 주전 라인업으로 기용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브래들리 빌은 연봉 오십 밀을 받는 벤치 자원, 이거 NBA 역대 최초 아닌가요? 네, 연봉 오십 밀의 벤치 자원이 됐습니다. 자, 올 시즌 브래들리 빌 뭐 나오면 괜찮게 하는데 출전 경기 수가 너무 적어요. 네, 스물세 경기 십칠 점 팔 득점, 삼 점 칠 리바운드, 삼 점 일 어시스트, 필드골과 삼 점의 효율은 괜찮습니다만 유서프 너키치가 큰 폭으로 노쇠했습니다. 역시나 스물세 경기인데 팔 점 팔 득점, 구 점 사 리바운드 오케이. 그런데 필드골이 빅 맨인데 사십오 점 이 퍼센트면 거의 뭐 최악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 삼 점 삼십 점 사 퍼센트, 또 삼 점도 평균 영 점 칠 개에 그쳐 있고요. 유서프 너키치의 또 다른 문제는 턴오버입니다. 실책이 무려 이 점 삼 개예요. 팀 내에서 듀란트 다음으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정신머리 없이 농구하는 거예요. 맨날 볼 흘리고 대충 올려놓고 그랬다 공격 리바운드 올라가고 야투 깎이고, 그러니까 단단한 플레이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다가 아, 팀 내에서 파울 개수는 또 전체 일 위, 평균 세 개씩, 파울 일 위, 턴오버 이 위, 야투가 빅 맨인데 사십오 점 이 퍼센트. 내려야죠. 진작에 내렸어야죠. 그렇기 때문에 주전 다섯 명 가운데 두세 명이 제 몫을 못 해주니 피닉스의 성적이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는 거죠. 결국에는 브래들리 빌, 유서프 너키치 전부 다 벤치로 내려가고 루키 라이언 던 그리고 백업인 메이슨 플럼리가 주전으로 올라오게 됐습니다. 자, 브래들리 빌은 이 제목대로 그냥 닭갈비가 돼버렸어요. 계륵이 되어버렸는데 십팔 십구 시즌 이후로 한 번도 예순 경기를 초과해서 뛴 적이 없습니다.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도 딱 예순 경기 뛰었고요. 예순 경기를 초과해서 뛴 적이 없어요. 그만큼 일단은 부상 관리가 안 되는 선수입니다. 여든두 경기를 뛸 수 있는 그런 몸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피닉스 선즈는 NBA 서른 개 팀 가운데 salary 일 위 팀이죠. 여기에다가 second apron 초과했습니다. 브래들리 빌을 내보내고 싶어도 다른 선수와 합칠 수 없기 때문에, 또 브래들리 빌이 트레이드 거부 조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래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니, 거의 불가능합니다. 지금 브래들리 빌이 이런데 누가 데려가겠냐고요. 네, 그리고 팀 내에서 연봉 일 위가 듀란트인데 이 위가 브래들리 빌이야. 그런데 벤치로 간대요. 평균 득점이 이십 점도 안 돼. 갑갑하죠. salary 디자인이 개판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브래들리 빌의 계약은 이천이십육 이십칠 시즌 플레이 옵션을 가지고 있고 저거 웬만하면은 뭐 opt-in 하지 않겠어요? 지금 이 생산력이라면. 아, 이때 만료가 되고 잔여 삼 년 연봉은 무려 백육십 밀입니다. 연평균 오십삼 밀짜리 거대한 악성 계약에 트레이드 거부권까지 가지고 있으니, 야, 피닉스 선즈가 왜 이런 선수를 데려왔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에반 시델리가 얘기를 했었는데요. 브래들리 빌이 플로어에 없을 때는 피닉스 선즈가 구 위 팀이 됩니다. Net rating이 플러스 삼 점 삼이에요. 그런데 브래들리 빌이 뛸 때는 피닉스의 net rating이 마이너스 구 점 삼이 됩니다. 이십팔 위가 돼요. 이게 무슨 일이야? 맨 마지막 문구가 맞는 거죠. 브래들리 빌은 피닉스 선즈와 핏이 전혀 맞지 않는다. at all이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전혀 맞지 않는다. 하지만 브래들리 빌의 현재 계약 상태는 그냥 피닉스가 안고 죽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갑갑한 거죠. 변화를 하고 싶어도 리셋 버튼을 누르고 싶어도 누를 수가 없는 거야. 드래프트 픽 없죠. 브래들리 빌 안고 죽어야 되죠. 어, 그 다음에 케빈 듀란트가 있는 팀에서 뭐 리빌딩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야, 이거는 진짜 산 넘어 산입니다. 자, 그래서 워싱턴 위저즈가 브래들리 빌을 내보내는 대가로 자, 이런, 어, 자산을 가지고 왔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삼십 년 드래프트 픽, 그 다음에 비보 일 라운드 pick swap을 또 세 장이나 받아왔는데, 워싱턴 위저즈가 구단 수뇌부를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에서 데려왔어요. 썬더에서 데려오면서 워싱턴이 가지고 있는 딱 기조가 바뀌었죠. 우리는 드래프트 픽, 자산을 쌓겠다. 그래서 브래들리 빌을 내보내면서 이 정도 자산을 땡겨왔고 지금 차곡차곡 드래프트 에셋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워싱턴은 잘 판 거죠. 야, 트레이드 거부권을 있는 선수가, 어, 이렇게 팔렸다? Thank you죠. 반면 피닉스 선즈는 결국 브래들리 빌을 제대로 활용하지도 못하고 빌도 빌빌거리고 결국에는 벤치로 내려간다. 최악의 시나리오로 가고 있는 거죠. 자, 피닉스 선즈가 버틀러 영입을 원하고 있다는 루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저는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왜냐하면 피닉스 선즈는 버틀러를 트레이드로 영입하고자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브래들리 빌을 내보내야 됩니다. 데빈 부커나 트레, 듀란트를 내보내진 않을 거잖아요. 빌을 내보내야 되는데 마이애미는 빌의 계약을 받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있으면 그게 도라이죠. 관심이 없고요. 경우에 따라서 제삼의 팀이 필요합니다. 아니, 무조건 필요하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빌이 트레이드 거부권을 포기할지도 의문이고요. 그 다음에 제삼의 팀에 마이애미가 패키지를 맞춰서 줄 수 있을지도 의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드 난이도 자체가 굉장히 높은 딜입니다. 저는 이번 시즌 끝까지 마이크 부덴홀저 감독 아래 데빈 부커, 케빈 듀란트, 브래들리 빌 이 빅쓰리가 아닌 one big two medium으로 갈 거다. 그럴 수밖에 없다. 맷 이시비아 구단주가 뭘 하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가 없다. 왜냐? 브래들리 빌의 계약 조건이 너무너무 나쁘기 때문에 저는 큰 변화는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껏 해봐야 지금처럼 그냥 주전 라인업 조정하는 정도, 뭐 아니면 그레이슨 알렌으로 소소한 선수 데려오는 것, 그것 이외에는 없고 빠르게 로이스 오닐이 올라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리고 메이슨 플럼리를 유서프 러키치 대신 쓰지만 도낀 개낀이다. 그렇다면 제삼의 센터를 어떤 식으로든 데려오는 게 급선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피닉스 선즈, 같은 퍼시픽 디비전에 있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만큼이나 고민이 클 것 같은데요. 하지만 골든스테이트보다 더 운신의 폭이 좁고 지금 이 선수 최악의 계륵이 돼버린 이 브래들리 빌의 계약까지 떠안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의 피닉스 선즈의 이런 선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니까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는 오늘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꽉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